예, 충남 공주 출신 박수현 의원입니다. 그동안 십사일부터 십구일까지 이렇게 국정감사를 받으시느라 수고하신 우리 서승환 장관님 외에 여러 우리 국토교통부 가족 여러분들의 노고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저는 마지막 종합국감을 하면서 그동안에 많은 의원님들께서 지적을 하셨던 사대강 문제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정리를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이제 사대강의 상처에 대해서 논쟁할 때가 아니라 이제는 사대강의 치유에 대해서 우리가 토론할 때다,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대안이 무엇이냐라고 지적하실 수도 있겠지만 문제점에 대해서 지적하는 것 자체가 대안이라고 하는 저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본 의원이 이 지적하는 이 문제에 대해서 국토교통부에서는 책임의식을 가지고 정말 이런 문제가 있는지 다시 한번 면밀한 따뜻한 시각으로 사대강의 상처를 그렇게 바라봐 주시기를 마지막으로 호소하고 당부드리면서 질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정리한 사대강의 문제는 그렇습니다. 열 가지로 정리를 해봤는데요. 어, 이명박 전 대통령께서 독단으로 이 사업 규모를 결정하신 측면이 있다. 그래서 애초에 국토부가 계획했던 것보다 최소 사조 원 정도의 추가 낭비가 발생했다라고 하는 점을 지적하고자 합니다. 두 번째는 이 사대강 사업의 효과가 미미하거나 많은 문제점이 발생할 것을 알면서도 사대강 사업을 강행한 측면이 있다. 법과 제도를 위반한 측면, 속도전으로 보의 안전성을 심각하게 침해한 측면이 있다. 담합으로 국민 세금을 낭비했다. 다음에 수질 악화, 또 흉물로 변해버린 수변 공원은 어떻게 할 것인가, 역행 침식과 재퇴적의 문제, 농경지 침식과 리모델링 농지 피해 문제, 또 여러 번 지적했습니다만 수자원공사의 재무 악화 문제는 어떻게 할 것인가, 이렇게 열 가지 범위로 좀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먼저 그 이명박 전 대통령께서 독단으로 결정했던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티비 프로그램에 나와서 이명박 대통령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로봇 물고기에 대해서 설명을 하시면서 마지막에 물은 좀 제가 압니다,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하셨는데 결과적으로 이러한 자신감이, 과도한 자신감이 이 사업을 대운하라고 의심받을 만큼 키우지 않았는가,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이천팔 년 십이월 이일 날 균형위의 상정 안건을 브이아이피에게 사전 보고한 회의를, 문건을 보면 국토부에서는 처음에 사대강 전체 소형보 네 개, 수심은 이, 삼 미터, 이억 이천만 톤 준설, 이 안을 건의를 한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자리에서 브이아이피께서는 수심을 오 내지 육 미터로 굴착할 것을 지시하는 것이 문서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또 이천구 년 이월 십육일 날 사대강 살리기 브이아이피 역시 보고 결과 문서에 보면 이때도 국토부는 수심 이, 삼 미터로도 최종 목적을 달성할 수 있다 이렇게 건의하지만 브이아이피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암반 지역이 나오더라도 최소 수심은 삼, 사 미터로 유지하라 이렇게 지시를 직접 하고 계십니다. 이게 바로 그 감사원이 감사 결과 밝혀진 두 가지 문서이고 밑줄 친 부분이 바로 대통령께서 그렇게 직접 수심의 깊이를 지, 지시하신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보면 당초 국토부는 소형보 네 개, 수심 이, 삼 미터 준설 이억 이천만 톤, 총 사업비 십삼억, 아, 십삼조 구천억 원 이 정도로 계획했던 것을 그런 대통령의 지시에 의해서 불과 육 개월 만에 사대강 마스터 플랜이 짜지는 이천구 년 오월에 가면 이것이 중대형 댐 열여섯 개, 수심 오, 육 미터, 준설 팔억 톤, 사업비 이십이조 오천억 원 이렇게 증가를 함으로써 총 사업비 기준으로 팔조 원이 증가하고 보, 준설로 인해서 추가된 비용이 최소 사조 원이 증가했다. 이런 결론에 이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이런 사대강의 효과가 없거나 미미하다는 것을 알고도 사업을 강행했다는 문제를 지적하고자 합니다. 사대강 사업으로 홍수 예방, 가뭄 해소, 수자원 확보, 수질 개선 네 가지의 그 사업 효과를 예상했는데 이천팔 년 십이월 이일 날 역시 브이아이피 사전 보고를 보면 거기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보고에 브이아이피께서 뭐라고 말씀을 하시냐면 홍수 및 가뭄에 대비하는 사업임을 강조하라. 준설 및 보호 설치로 확보되는 수자원량을 강조하라. 언론에 대해서는 필요성과 효과 등을 홍보하라. 이렇게 구체적으로 지시를 하고 있고 그 문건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자, 그런데 불과 이월 달에 브이아이피 지시를 받은 국토부는 어떻게 보고를 하냐면 사대강 기획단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질적인 수자원 확보 효과가 거의 없다. 상수원으로 활용하기 곤란하다. 특히 중하류는 수질 악화가 우려된다. 지하수위 변동 및 치수 장애가 우려된다. 이렇게 대통령의 지시에 전혀 반하는 그런 국토부 의견을 개진하고 있습니다. 또 그 대운하 기획단이 요구한 국토부에 요구한 그런 것들에 대해서 국토부가 내부의 의견을 정리한 것을 보면 이러한 내용들이 있는데 시간 관계상 다 읽지는 않겠습니다. 이런 내용들입니다. 퇴적이, 낙동강입니다. 퇴적이 많아지고 유지관리비도 추가로 소요될 것이다. 다음에 체류 일수가 증가해서 수질이 악화되고 수질 개선 대책 비용이 추가될 것이다. 육 미터 이상 수심으로 획일적 단면으로 정비하는 방안에 대해 납득할 수 있는 설명이 환경 생태적으로 곤란하다. 중요한 내용입니다. 대하천 주변 지역은 용수 부족이 없는데 이 용수를 어디에 쓸지 설명이 곤란하다. 그러므로 낙동강 전역 물 부족은 이천칠 년에 마련된 댐 장기 건설화 계획에서 제시하는 신규 댐 세 개로도 충분하다. 또 골재 수급 및 사토 처리 방안과 관련해서도 적치 장소가 문제다. 팔 년 내에 이것을 매각할 수 있는가 그런 가능성 여부도 문제다. 이런 것들까지 국토부가 이미 지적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 문서로 지금 확인하고 있습니다. 다음. 자, 그리고 속도전으로 본 보의 안전성, 이 문제에 대해서 설명하고자 합니다. 지금 제 앞에 이 사대강 보의 모형이 있습니다. 지난번에 존경하는 이노근 의원님께서도 첫날 좋은 모형으로 잘 설명을 해주셨습니다만 이것이 국회 방송을 통해서 국민에게 보여지는 것이기 때문에 또 언론인 여러분께서도 이 보의 구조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보는 이렇게 보의 본체가 있고 그 물의 세력을 약화시키는 물받이공이 일 차 있고 그 밑에 역시 하상을 보호하기 위한 바닥 보호공, 이렇게 삼 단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노근 의원님께서 설명을 자세히 해주셨듯이 이 밑에 많은 말뚝을 많이 받고 차수 시트파일을 박았기 때문에 보 본체가 아직 이상이 있다는 것을 저희가 주장하지 않습니다. 다만 이 바닥 보호공의 유실과 침하 이런 문제 때문에 바로 이것이 없어지면 그 위에 있는 물받이공에 지금 균열이 가고 침하가 일어나고 그렇게 되면 보 본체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고 하는 논리를 저희가 주장하는 것입니다. 작년 케이비에스 뉴스에서 방송한 것입니다. 이렇게 점차 쇠구리대로 두-, 들어오면 바로 이 물받이공까지 무너지게 되고 이 본체가 안전할 수 없다라고 하는 이런 문제를 제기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전체적인 구조적 문제까지 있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제가 설명을 드리고 그 나머지 일곱 가지 문제에 대해서는 여러 의원님께서 또 지적을 하셨기 때문에 차후에 또 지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장관께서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문제가 잘못했다 이런 문제가 아니라 이런 문제점이 있으니 이것이 이제 치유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리니까 잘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박수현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예, 다음, 예, 이재훈님, 예, 질의하십시오.